그림이 이상하다. 됐고. 자, 안녕하십니까. 차트 읽어주는 남자 금판다 정수철입니다. 자, 오늘의 XRP 진단하겠어요. 그리고 이따가 한화오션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XRP가 어제 간밤에 잠깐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졌네요. 그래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자, 이제 저도 이제 저는 단타하는 입장에서 어제 얼마에 팔았냐면은 420원, 아니면 3142원에 팔았습니다. 팔았어요. 좀 수상해가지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근데 지금 상황, 과거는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게 지금 이게 이제 그 인공지능이 앞으로의 그 포지션이라 그러나 뭐라고 하나 이렇게 이제 그 흐름을 예측해 놓은 거예요. 예측해 놓은 건데, 가장 세력이 큰 그 영역 확장이 큰 영역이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이 부분이잖아요. 여기까지 3470원 여기잖아요. 그러면 지금 보면은 이 부분에서의 영역은 여기까지잖아요. 여기까지. 네, 3190원. 지금 이제 여기서 단기적으로 여기서 치고 가봐야 3900, 여기를 말하는 거지. 여기를. 이걸 이렇게 그리면 되고. 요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하고 만나야 되니까 잠깐 더 내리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지금 현재 그런데 지금 수렴점이 밑에가 있어요. 밑에가 있어요. 밑에가 있는데, 자, 여기도 그 수렴점이 거의 와서 이렇게 이제 올라갔잖아요. 근데 그때 그때 이것도 이제 그때 그때 다른데 그날 그날 인공지능 학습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이제 학습을 다시 시켰는데, 자, 여기에 지금 이 부분까지 가장 낮은 구간이 어디죠? 여기죠. 여기죠. 아, 이날이 무슨 뭐 이벤트가 뭐 ETF 뭐 상장 어쩌고저쩌고 그런 이벤트가 있다 해서 표시해 놓은 건데, 가장 낮은 골짜기 수렴점을 한번 터치하고 갈 수 있는 영역이 여기죠. 그래서 지금 이래 단기적으로 이게 또 그 확률상으로 이제 이게 여기에 이해가 있으면은 이것도 그 유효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예, 항상 이게 그 우리 XRP는 항상 이게 밑에가 있더라고. 항상 먼저 이렇게 선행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비트코인은 선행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비트코인과 같이 이제 물려서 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제 매수 단타를 한번 노려볼 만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예, 3,200원. 지금 3,014원이죠. 그러면 200원, 200원 정도로 남겨 먹을 수 있는 그런 단타 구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자, 그렇다면은 뭐 아직 뭐 여기서 뭐 매도하신 분도 있고 매도 안 하신 분도 있고 그렇겠죠. 그냥 홀딩 하시는 분도 있겠죠. 근데 홀딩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단타 하실 분은 지금 들어가시고, 그리고 이제 홀딩 하신 분은 그냥 뭐 그렇다는 것만 이제 인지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낮은 협곡 이 구간이 이제 지나가야 되는데, 자, 이 구간이 지나가야 되죠. 이 구간. 자, 이 구간이 지나가야 됩니다. 이 구간이 지나가야 되는데, 자, 이 구간에서는 여기서 한번 치고 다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내려올 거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치고 내려올 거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올라나? 뭐 여기서 이렇게 한다면은, 이제 Y 내일이 오늘이 7, 8, 8, 8, 8, 9일이죠. 아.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여기를 이제 노려볼 만하죠. 여기를, 이 대목을. 여기서 이거 뭐 영역, 여기 뭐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구간이 뭐 이 정도니까 차후에 이 정도니까 여기까지 3,400, 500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이제 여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2월 21일이 됩니다. 12월 21일이 진입할 시기가 되는 겁니다. 진입 타점이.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단기적으로 지금 하락을 여기까지는 이제 하락을 잡고, 하락폭을 잡고, 뭐 여기까지 그러니까 뭐냐면은 물론 이제 이 노란 선 있잖아요. 노란 기준선 위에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노란선 기준 위로 올라갔잖아요. 위로 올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오늘이 6일, 내일 7일, 8일, 9, 10일까지, 10일까지. 한 4일 동안 걸쳐서 한번 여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항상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폭은 이제 그 폭은 짧아지는 거, 더 짧아지는 거. 여기보다 더 짧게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10일까지 해서 여기까지 한번 이제 노려볼 만하고, 다시 이제 매도를 하시고, 여기서 12월 20일까지. 근데 나는 지금 여기 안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안 들어가겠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비트코인하고 같이 가거든요. 보면은 이 새끼는 비트코인 올릴 때는 안 오르고 내려갈 때는 또 같이 내려가고, 하여간 웃긴 놈이야, 웃긴 놈. 웃긴 놈이야. 아, 나 그래가지고 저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안 들어가는데 한번 봐볼까요? 비트코인이 그렇게 그 상승 여력이 없어요. 지금 보면은. 자, 뭐 비트코인 상승 여력이 없잖아요. 여기 보면은. 비트코인의 이제 그 가격 수렴점은 어제 가격 수렴점이 여기 위에 있더라고요. 여기 위에서 수렴점이 여기 찍고 내려왔어. 찍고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다시 수렴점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데, 수렴점 아래에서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보면은, 자, 근데 이게, 그 지금의 어떤 가격대에서 영역이 이게 나와바리가 좁혀졌어. 좁혀졌어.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은 또 하락할 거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락을. 그래서 그 영향력이 작기 때문에 비트코인하고 우리 리플코인하고 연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한테 영향을 받아가지고 얘도 안 올라간다고. 얘도 안 올라갈 거라고. 안 올라갈 거야 아마. 그래서 비트코인하고 독립적으로 얘가 이제 수렴점이 여기 위에가 있다면 해볼 만도 한데, 이게 이제 중간 입장을 취하게 되죠. 별로 크게 뭐 애매한 부분이기도 한데, 애매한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노는이 염불한다고 한번 단타를 노려, <laughs> 안 올라가는 거 말고 이제 여기서 더 하락할 수 있는 그런 그 저기는 없으니까, 여기 위에 있으니까, 여기 밑에서는 항상 매수하라고 그러죠. 여기 매수. 이 선이, 이 기준선이, 이 기준선 안에서 매수를 하고, 기준선 2에서는 기준선 2의 이 영역에서의, 예, 영향권 내에서 이렇게, 아, 내일도 여기서 여막고 갈 수도 있겠다. 하루에 이만큼. 이 세력이 여각이 확장돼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일 하루, 오늘 어느 정도로 여기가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고 자정쯤에서 한번 이렇게 이제 이렇게 크게 밑으로 이탈하지 않을 경우 자정쯤에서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가지고 가격대는 3,200원, 3,200원에 3,199원, 199원이랄지 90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시고, 굉장한 기능을 하나 좀 추가시켰죠. 예. 추세를 볼 때에 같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건 조금 계산할 때에 이제 시간이 걸려요, 컴퓨터가. 다음 보면은 이제 지금 주식시장, 게 현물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이 좋냐면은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오션. 한화오션이 계속해서 이제 추세가 계속 추세가 살아있잖아요. 추세가 살아있고, 지금의 어떤 그, 자, 추세가 살아있고, 이 영역의 어떤 그 그라데이션 영역이 굉장히 확장되어 있습니다. 확장되어 있어요. 확장되어 있고, 지금 여기서는 뭐 여기까지만 표현하고 있지만은 여기 부분에서 잘라서 내가 테스트 해봤거든요. 여기 부분에서도 여기까지는 상승을 예상하더라고요. 여기까지. 근데 여기 위로는 이제 올라가는 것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더 치고 올라가서 마무리 짓기는 했죠. 그래서 전에도 이제 여기까지 데이터를 잘라서 얘를 돌려보니까 얘가 여기까지 예상하더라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이것다고 볼 때에 근 전고점 아래까지 예상했다는 거죠. 이렇게 영역이. 그러면은 그와 같이 영역을 이제 더 갔으니까 올라가는 것은 더 올라간다. 그럼 여기 가서 한번 찍고 이게 14만 원을 찍고 다시 내려와서 한 번 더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기준선이 기준선의 영향권이에요. 영향권. 영향권. 그래서 여 밑에서는 사라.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어제 보니 지금 그 어제 그 장외로 보니까 얘가 11만 1,000원, 1,000원까지, 11만 1,000원까지 이렇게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가, 4% 올라가더라, 4% 장외에서. 그러면은 내일 시초가가 4%에서 시작할 수도 있는데, 무조건 시초가가 4% 아래에서 이렇게 이상에서 시작이 되면은, 자, 여기서도 보면은 그래프와 같이 이렇게 간 거기 때문에 굉장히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자, 시초가가 4%가 되면은 5일, 6일, 8일이 되는가? 8일, 8일, 6, 7, 8. 아, 8일이 이제 8일 날이겠네. 8일 날 이제 급하게 시초가를 따라가지 말고, 시초가를 따라가지 말고, 시초가가 그냥 여기서 낮게 형성이 되면, 이 아래에서 형성이 되면 무조건 들어가고, 뭐 8, 4%, 8%가 이제 한번 이렇게 갔다가, 쭉 갔다가 아마 조금 이런 식으로 꼬리를 달 거예요. 좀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은 오후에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오후에. 예. 자, 그렇습니다. 자, 내일 딱 진입 타점이잖아. 내일 한 4%, 뭐 계속 뭐 조금 이렇게 한번 올랐다가 한번 조정 받을 때에, 무조건 이렇게 따라가지 말고, 일단, 오늘 어제 장외에서 4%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4% 이상에서 한번 지금 한번 팍 올랐다가 한번 내릴 겁니다. 이렇게 꼬리를 달 거예요. 그러면은 그 오후에 그 장 종가로 진입을 해서 어쨌든 장 종반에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시초가가 크게 형성이 돼서 한 요만큼 뭐 한 8%, 10% 이상 이렇게 오른 다음에 한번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어쨌든 이게 그 추세선이 5일 이평선도 꺾었어요. 꺾였어요. 이렇게 꺾었어. 위로 꺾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금 그 포인트 양봉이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양봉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그 의문스러웠는데, 여기서 이제 양봉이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미를 두는 거죠. 초반 양봉은 여기서 이제 단타 노리는 애들이 이제 한번 갔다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꼬리를 달 겁니다. 꼬리를 달 거예요. 꼬리를 이렇게 달 겁니다.
꼬리를 달 때에 이제 시가는 여기 여쯤이었는데 한 시가 정도에서 이렇게 갔다가 4% 정도 갔다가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형태를 보인다 그러면은 자, 종가로 매수하거나 장외에서 매수하거나 해서 이렇게 나는 하나 짧게 짧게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너무 가버린다 그러면은 자, 이게 이제 전환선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우리가 어제 봤잖아요. 이게 저항선으로 작용한다고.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내일은 급하게 이렇게 쫓아가기보다는 한번 여기서 치고 내려올 때에 기다렸다가 다시 이제 가는 그런 차트를, 그 포지션을 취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모습이 꼭 나온다기보다 뭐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해보는 거니까, 아, 얘는 어떤 세의 확장이 크다. 그래서 한화오션 이제 내릴 만큼 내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은 볼린저 밴드 상단, 하단 여기를 지지를 받았잖아요. 여기를 지지를 받았잖아요. 지지를 받고 여기가 이제 모든 그 패널 차트의 어떤 그 개선점이 보인단 말이에요. 개선점이 보이고 모든 것이 이렇게 지시하는 것이 이런 패널들의 어떤 지시가 이렇게 다 상방향으로 나와 있다. 전부 다. 이게 일치한단 말이에요. 일치. 일치하기 때문에 좋은 거죠. 일치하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은 그러니까 무조건 4% 5% 이상에서 시작하면은 따라가지 말고 하루 계속 기다렸다가 사시고, 만약에 여유에서 지금 현재 여기 10만 8천, 10만 8,600원, 10만 8,800원, 여기 보면은 10만 8,500원인데, 10만 8,500원 뭐 추가로 이렇게 시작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이제 들어가시는 방향으로 하시고, 너무 여기 뭐 5%, 10%에서 5%, 10% 간다 그러면 여기가 1차 저항선이니까 1차 저항선을 뚫기 위한 조정이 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이것도 급하게 먹지 마십시오. 충분히 기다렸다가 가더라도 여기서 30% 이상을 먹을 수가 있어요. 30% 이상. 30% 이상 먹을 수가 있어요. 30% 이상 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 형님 영상 보시면은 내가 이거 프린트 해줄 테니까 보세요. 자, 그렇다면은 이게 XRP가 저기로 연동을 하기 때문에, 이게 종합 차트, 코스피 종합 차트를 벌짝시면, 자, 코스피도 뭐 코스피는 이렇게 확 오르지는 않겠지만 5000포인트 뭐 그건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코스피도 보면은 당분간은 상방향이고, 쭉 보시면 있잖아요. 계속해서 폭등 전조가 보입니다. 폭등 전조가 보이기 때문에, 아마도 뭐 5000포인트가 거짓말은 아닐 것이다. 아마 이재명이가 억지로라도 여기까지 올 겁니다. 아마 어떻게 해서든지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예, 어떤 그 코스피의 폭등 전조가 또 보이기 시작했어요. 폭등 전조가. 그래서 이런 게 333 법칙이 이제 다 이렇게 통일되기 때문에, 여기서 자, 매수 신호가 나오기 전이잖아요. 나오기 전이잖아요. 3일 후에 나오는데 우리는 여기서 선침매를 한다. 이게 모든 게 이제 맞아 떨어져 가는 거야. 모든 게 맞아 떨어져 가기 때문에 다 좋단 말이야. 그래서 현물 시장으로 잠깐 그 자금을 빼셔서 한번 놀시다가 한 18일까지 노시다가 18일까지 노시다가 우리 그 XRP로 18일 후에 XRP로 이렇게 여기에 보면은 딱 그때 저기 저쪽에서 잘 놀다가 이쪽에 오면은 이쪽에 오시면은 저쪽에서 놀다가 이쪽에 오시면은 18일쯤에 딱 우리 그 또 다음 타자가 또 대기하고 있잖아요. 대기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노는 것보다는 저 코스피 코스닥에서 당분간 놀다가 18일까지 노시다가 18일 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다시 이제 우리가 XRP로 진입을 하는 게, 가상화폐로 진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노는 터도 이제 노는 마당도 이제 바꿔가면서 하는 거예요. 바꿔가. 여기서는 이제 뭐 여기서 단기적으로 짧게 상승할 수 있지만은 여러 가지가 안 맞아. 이것도 안 맞고 지금 비트코인도 희지비지하고 있고, 그러니까 비트코인 영향이 많이 받거든요. 얘가. 이게 자, 18일까지는 딴 데서 놀다가 오시면 된다. 딴 데서. 자, 모든 게 맞아. 334 법칙으로 통일되어 있는 저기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즐거운 투자 되세요. 오늘의 명언을 준비를 안 해가지고 내가 못하겠네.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요즘 감기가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안 걸린 것 같기도 하고, 감기가 이상한 감기야. 이거 그래가지고 사람을, 몸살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은근히 그냥 아주 그냥 며칠간 피곤하네. 아, 그래. 아, 그래. 자, 그렇다면은 자, 즐거운 투자 되시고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 살아남는 승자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안녕히 계세요.